Use the term good fit a lot when we're looking at the right fit, when we're looking at players to add in, and I think in this term it was the perfect fit. His skill set, his personality, his personal goals and desires really line up perfectly with ours and what our club needed.
정말 제가 원하던 이길 수 있는 팀에 와서 정말 기분 좋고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야구뿐만이 아니고 이제 저희 가족들이 얼마만큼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가도 다 고려했기 때문에 정말 텍사스가 정말 저희들한테 딱 맞는 팀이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 온 것 같습니다.
이번 첫 텍사스 시즌에서 이루시고 싶은 성과랄까요? 소망.
예, 제가 많은 팀을 고려했던 팀들 중에 다른 팀들은 이미 이제 <clears throat> 지금이 아닌 이제 앞으로 1년이나 2, 3년을 바라봐야 됐었지만 텍사스는 내년부터 이제 바로 이제 이길 수 있는 전력이라고 저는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텍사스를 선택한 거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이제 이루기 위해서는 이제 월드시리즈 이기는 게, 네, 이제 텍사스는 이미 월드시리즈를 두 번이나 나가서 거기서 아쉽게 패했지만 이제 거기서 제가 뭔가 이제 팀을 도울 수 있어서 이제 마지막 그 끈을 잡을 수만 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어제 와서 보니까 한인분들 열기가 굉장히 뜨겁던데 여기 이제 한인 팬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네.
이분들께 잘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어떤 각오를
근데 아까 그러니까 너무 잘하려고 하다 보면 또 이제 부상도 그렇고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저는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른 것보다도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에서 전혀 안 들 수는 없고요. 이제 제 자신을 잘 컨트롤해서 이제 정말 하던 대로 할 겁니다. 할 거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성적은 또 따라오게 또 마련이고, 예. 너무 이렇게 오버해서 너무 잘하려고 하려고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똑같이 할 것 같아요. 예.
루키 리그에서 고생 참 많이 하셨는데요. 물론 언론에 일부 나왔습니다만 고생했던 얘기 좀
고생했던 이야기를.
마이너리그나 루키 리그에서 참 고생 많이 하셨어요.
예, 마이너리그는 저뿐만 아니라 마이너리그는 가면 다 고생하는 거고요. 사실 저는 그렇습니다. 마이너리그 갔다고 해서 그거를 내세우고 그렇게 했다라고 하기보다도 지금 그런 선수들이 또 다른 한국 선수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저의 바람은 이제 그런 선수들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게 저는 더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고생요? 모르겠어요. 저는 고생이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앞으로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는데 정말 많은 교훈을 준 6년, 7년이 아니었나, 마이너리그 생활이 저를 한 번 더 돌아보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추신수 올 시즌 목표로 세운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는 예전에는 항상 올해보다 나은 내년이 되고 싶고 이제 그런 게 항상 제 목표였는데 이제 부상도 이제 2011년, 12년 조금 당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목표보다도 이제 경기에서 매일 뛸 수 있는 그런 몸 상태를 만드는 게 정말 큰 거더라고요. 그래서 하고 싶어도 그리고 못 하고 싶어도 아프면 뛰지를 못하면 그런 것조차도 못하기 때문에 제가 올 시즌 전부터는 이제 목표가 건강한 몸을 시즌 끝날 때까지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목표를 그걸로 세웠습니다.
응원해 주신 우리 한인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정말 감사하죠. 여기까지가 사실 제 힘으로 된 것도 아니고 많은 분들이 계셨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원정 경기를 가면 이제 많은 한인분들이 찾아주셔가지고 정말 많은 힘도 주셨고 그럴 때마다 저도 또 왠지 모르겠지만 또 좋은 성적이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 비록 이렇게 또 떨어져 있지만 그리고 이제 달라스에 와서 이제 또 그 많은 또 한인 팬분들을 뵙겠지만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힘을 주셔가지고. 예.
타순이나 혹시 수비
네?
타순이나.
네. 저는 세 포지션 다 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데에서는 사실 걱정 안 하고요. 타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몇 번을 치고 싶다는 없어요. 1번을 쳐서 좋은 성적을 낸 건 사실이지만 1번을 꼭 쳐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도 없고요. 제가 이 팀에 들어온 거는 일단 우승을 돕기 위해서 온 거기 때문에 팀에 어디든 가든 타선은 저는 할 자신이 있어요. 그래서 별 포지션이나 타선은 저한테 큰 의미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계약 성사 직전에 혹시 좀 조마조마하거나 그러시지 않으셨어요?
많이 많이 조마했죠. 저도 언론에서는 좋은 이야기도 들리고 또 안 좋은 이야기 들리고 하는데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움직이더라고요, 마음이. 그래서 되도록 또 안 보려고도 했고 언론도. 근데 딱 계약되는 순간에 이제 그때 시간이 새벽 2시였는데 정말 와이프랑 너무 좋아했죠, 않고. 일단은 텍사스 레인저스는 저희가 처음부터 원했던 팀이었기 때문에 저희는 굉장히 그게 중요했어요. 모든 걸 계약 기간이나 모든 걸 다 떠나서 저는 어차피 1년 사는 게 아니고 오랫동안 살아야 되기 때문에 얼마만큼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냐, 저는 그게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저희는 잘 따라온 것 같아요.
원래 이 달라스를 좀 알고 계셨어요, 그러면?
네.
달라스에 여기 한인이 어느 정도 살고 있고 어떤 분인지 좀 알고 계셨어요?
네, 정확한 숫자는 모르지만 일단 많이 계신다는 건 또 알고 있었고,
아까 이 텍사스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한인 커뮤니티가 어느 정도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라고 했는데 한인 커뮤니티 어떤 부분이 중요하셨어요?
뭐를 꼭 해서가 아니고요. 해서가 아니고 뭘 이제 그러니까 많이 힘이 되죠. 일단 그러니까 항상 야구장에 와달라고 제가 부탁드리는 건 아니지만 있다라는 자체만으로도 저는 정말 큰 힘이 된다 그겁니다. 일단 저는 클리브랜드나 신시내티에서 뛰었기 때문에 그런 걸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시간이 나셔가지고 야구장 오셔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지만 또 그게 안 돼서 그냥 있다라는 자체만으로도 저는 그냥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예.
혹시 어디에 거주하실 건지 정하셨어요?
아직 모르겠습니다. 예.
여기 다 달라스 한인 미디어거든요.
네.
동포들한테 한 말씀만 해주세요.
네, 저도 정말 여기까지 와서 정말 감사하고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제 야구 인생의 두 번째 이제 막이 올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말 좋은 또 성적도 내고 싶고 또 저보다도 일단 팀이 일단 원하는 거를 또 이렇게 돕고 싶고요. 그리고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죠. 야구장 많이 와주시고 그러면 저는 그거보다 더 큰 힘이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You're the haberdasher.
Yeah,
Oh yeah. Just the way you like it.
I almost gave you one with one of those buttons on the back.
Congratulations, man. Good job.
You said, I told everybody, you have to keep those in my pocket.
Well, yeah, my words.
Congrats.
Thank you.
You got
Thanks so much.
Good.
That's good.
자, 여기도 한번 봐주시죠.
배너를 앞에 하고 사람이 뒤에 서면 어떨까?